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816쪽에 있는 시편 20편 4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시편 20편 4절의 말씀을 토대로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되면 많은 분들 가운데 이제 계획들을 하시지요. 저도 분명히 2019년도 이 12월 마지막 달에 반드시 헬스를 끊어서 운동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직도 헬스를 못 끊고 그렇게 마음만 종종 이렇게 가다듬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가 시작되면 자주 사용하는 표현 중에 작심삼일이라는 표현이 있지요. 이 작심삼일이라는 표현 중에 이 작심이라는 이 말의 뜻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바로 마음을 잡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작심이라는 이 단어를 제일 먼저 사용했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명자라고 하는 사람이 이 제일 먼저 작심이라는 단어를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거의 유교의 대가라고 불리는 이 명자에 의해서 이 단어가 쓰여졌고, 그 이후에 바다를 건너서 이제 사용되어졌던 표현 중에 하나가 바로 고려시대 때 이 작심이라는 단어가 조금 더 발전해서 쓰여지기를 이렇게 쓰여졌다고 합니다. 바로 고려공사 3일이라 라는 말로 쓰여졌다고 합니다. 고려공사 3일이라는 이 말의 뜻은 아마 이렇게 쓰여졌다라고 학자들은 추측합니다. 고려에서 하는 정책이나 법령이 사흘 만에 바뀐다라는 말을 쓸 때 바로 고려공사 3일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우리나라 고려시대 때 많은 법령들이 있었고 또 법이라고 하는 어떤 제도화된 어떤 하나의 모럴들이 있었는데 이 모든 법령들이 자꾸 자꾸 이렇게 순차적으로 막 자주자주 바뀌니까 아마 당시 이 고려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아마 고려 공사 3일이라는 말을 아마 좀 비웃듯이 썼던 표현 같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제 조선시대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서 이 단어가 한 번 더 이 시대에 맞게 쓰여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조선 공사 3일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조금 의미와 해석들이 좀 다르게 해석되지만 그러나 고려 공사 3일과 비슷하게 해석되어졌다고 합니다. 바로 이런 의미로 사람들이 많이 썼다고 하는데요. 바로 한 번 시작한 일을 오래도록 지속하지 못할 때 바로 조선 공사 3일이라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아마 우리의 오늘날의 우리들의 감정들, 또 새해를 시작하면서 갖게 되는 우리의 어떤 감정들을 그대로 드러내는 표현 중에 하나가 작심의 고려공사 3일에 조선공사 3일이라는 표현 같습니다. 2020년도 새해를 시작하면서 어떤 리서치 기관에서 각 연령층별로 20대부터 60대까지 2020년대 한 해 내게 꼭 중요한 계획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2020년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 20대 청년들이 1위로 뽑은 계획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스펙을 쌓고 자격증을 따야 되겠습니다. 라는 계획을 가졌다고 합니다. 30대는 운동에 대한 계획을 좀 해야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40대는 가족과 좀 친밀하고 좋은 나눔의 시간들을 좀 가져야겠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50대에 접어들면서 건강을 좀 많이 좀 이렇게 체크하고 그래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60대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계획들을 이제는 어느 정도 좀 더 구체적으로 펴는 시기인 것처럼 좀 사회 현상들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60대에 되시는 분들은 두 가지가 1위였는데요. 하나는 좀 건강을 잘 챙기자라는 것과 새로운 일들을 챌린지 도전해보자라고 하는 것이 2020년도 한 해를 시작하면서 각 연령층별로 계획 가운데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덧붙여서 이 리서치 기관에서 이런 계획들을 여러분들이 세울 때 이런 계획들을 방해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응답자 중에 대부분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게으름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아, 공감이 가시죠? 그죠? 계획들을 딱 세워놨는데, 아, 운동해야지. 아, 사라봉 가야지. 아, 별도봉 가야지. 뭐 이렇게 계획들을 다 세웠는데, 아, 날이 좀 껌껌하네. 아, 바람이 좀 불기 시작하네 하면은 그 작은 요소 하나가 우리의 게으름들을 아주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죠. 그죠?
맞는 것 같습니다. 또 이 리서치 기관에서 여러분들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런 어떤 계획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내게 힘이 되는 한 문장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응답자 중에 다수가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따라해 보시죠. I can do it. 예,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계획들을 세우면 운동이 되었던, 독서가 되었던, 또는 성경을 읽는 어떤 시간들을 갖든 그런 다양한 계획들 가운데 많은 응답자들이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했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2020년도 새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우리들 안에 수없이 많은 계획들이 혹시 있습니까? 그것이 은혜에 대한 계획이든, 아니면 지극히 개인적인 내 건강을 위한 계획이든, 아니면 40대처럼 가족과의 어떤 친밀성들을 위한 어떤 계획이었던 간에 그 계획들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내 의지를 연약하게 하고 내 계획들을 더욱더 구체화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아마 이 응답자들의 다수가 표현했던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고민들과 생각들을 앞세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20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성경의 인물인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썼던 바로 말씀입니다. 특히 이 다윗이 썼던 시편 20편의 상황들은 이 다윗이 이제 전쟁을 나가기 앞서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그 고백이 바로 우리가 읽었던 시편 20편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전쟁이라고 하는 상황은 생명의 촉각들을 다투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완벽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계획대로 돼야만 그 전쟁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이 다윗의 군대가 이길 수 있냐 없냐의 어떤 흥망성쇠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비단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시작과 너무나도 닮은 고백이 오늘 시편 20편의 고백 같습니다. 하나님, 2020년도 한 해 제가 이런 사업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2020년도 한 해 저희 가정 안에 이런 하나님의 어떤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칼과 방패로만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또 주어졌다고 해서 이기는 것이 아니죠. 그죠? 전략이 필요하고요. 또 동료가 필요하고요. 또 힘을 모을 수 있는 어떤 지혜와 지식들이 필요하고요. 또 병법에 해당하는 어떤 기술력들, 또 테크노 이런 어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요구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어떤 적군에 대한 어떤 내 감정의 중용들, 그 마음을 잘 다스리는 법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맞죠? 우리가 일을 시작하고 새로운 계획을 시작할 때 이런 두려움들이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우리 시편 20편 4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앞에 지금 간절히 간절히 간청을 드리는 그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계획들을 세우는 데 있어서 다윗은 하나님을 첫째로 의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든 새벽의 성도 여러분, 어떤 일들을 진행하고 또 어떤 일들을 계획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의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길이 보이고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후반에 보니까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다윗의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었지요. 새벽에도 아침에도 정오에도 또 늦은 저녁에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주 연약한 자가 바로 다윗이었다라는 겁니다. 곧 다윗의 계획은 비록 출전을 앞두고 있는 파이터지만, 전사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20편의 4절의 원대한 다윗의 고백 가운데 가장 철저한 다윗의 어떤 고민들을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본문 7절에서 고스란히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20편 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20편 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말씀해 보니까 다윗의 어떤 삶의 고민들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병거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chariot이라는 또는 chariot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병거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게 시편 104편 7편의 7절에서 좀 드러내기 시작하고, 또 사사기 1장에 보게 되면 이 병거에 대한 어떤 재료들의 쓰임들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성경이 묘사하고 이야기하는 그 곳곳의 병거에 대한 어떤 표현들을 보게 되면 병거는 말 그대로 말 또는 이렇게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수단들이 이 병거를 철제나 나무로 당시에 만들어졌던 그 사람이 탈 수 있는 어떤 그 병거를 그대로 만들어서 동물에다 이렇게 안착시킵니다. 그리고 그 병거에는 이 총 3명의 사람이 타게 되는데, 하나는 일반의 병사가 타고, 그 다음엔 궁수, 활을 겨누는 자가 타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방패를 든 사람이 그 병거에 통상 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 명의 이 군사가 하나의 이 병거에 탔는데, 그냥 지금으로 따지면 그냥 육군 보병 같은 사람이 한 명이 타고, 활을 쏘는 사람이 타고, 적군의 무기로부터 이 단체를 지켜줄 수 있는 방패를 든 사람이 타니까 아주 완벽하고 가장 전략적으로 가장 이 큰 싸움의 대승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병거였던 것 같아요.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의지의 대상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그것이 병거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하죠. 힘이 세고 또 완벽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집합체인 이 무기, 이 병거, 내가 지금 의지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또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 그런데 이 다윗의 마지막 고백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수많은 인생의 계획 가운데 병거도 중요하지 않고 사람들의 떠돌아다니는 그 말도 중요하지 않고 7절에서 마지막으로 고백하는 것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것, 그것을 내 마음에 두는 것, 그것이 모든 계획들을 승리로 이끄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병거와 같은 존재는 무엇일까요? 힘을 가진 또는 돈 또는 권력 또는 어떤 높은 위치의 자리, 뭐 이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다윗은 그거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는 언변의 기술, 뭐 말, 어떤 다양한 어떤 스펙, 이것들이 우리들의 어떤 기술 아니냐? 그것도 아니야. 다윗의 가장 큰 어떤 계획에 대한 이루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0년도 한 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희들 안에 많은 계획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개인적으로 또는 어떤 사업의 면에서 또 가정적인 면에서 그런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을 텐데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가족과 함께 어제 시간들을 보내면서 이런 계획을 좀 아이들과 좀 세웠던 것 같습니다. 우리 2020년도 한 해가 시작이 되었으니까 큰아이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매일 저녁마다 우리 가족끼리 구약 말씀 한 장, 신약 말씀 한 장 우리 다 같이 읽고 말씀을 은혜를 나누면 어떻겠니? 라고 하니까 우리 9살짜리 아이가 예, 좋아요. 예, 꼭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또 아이가 교육부에서 또 왕의 아이들이라고 하는 우리 은혜의 어떤 그룹에서 매일같이 또 그렇게 매주마다 성경을 읽는 습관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 선생님들의 수고와 어떤 헌신 때문에 아이가 집에서도 좋습니다. 예, 구약 성경 한 장, 신약 성경 한 장 같이 읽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제주영락의 모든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많은 계획이 있지만 여러분들의 그 지극히 개인적인 계획 하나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들로 드높일 수 있는 계획을 하나 좀 세워보면 어떨까요? 아, 하나님 맞습니다. 저 올해 꼭 말씀 일독을 한번 좀 해볼랍니다. 아, 하나님, 저 일 끝나고 꼭 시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 저희 올 한 해 우리 가족들 다 같이 가정예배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저 시장통에 가서, 저 마트에 가서, 저 길거리에 가서, 저 사라봉에 가서 예, 전도하면 좋겠습니다. 오, 하나님, 혹여나 우리 사업장에 이런 다양한 손님들이 오시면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런 은혜의 계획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그 계획이 모여서, 작은 계획이 모여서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우리 찬양의 고백대로 작은 불꽃 하나가 모이면 큰 불꽃을 일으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은혜가 우리 모든 우리 새벽의 성도님들의 삶 속에 넘쳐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계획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병과 마병과 사람의 논리와 말로 현혹될지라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자랑하며 그 뜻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귀한 말씀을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잠잠히 묻어두었던 우리의 인생의 계획들을 펼치기를 소망합니다. 그 모든 계획이 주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계획이요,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답변이요, 하나님의 풍성한 봄내음을 향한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건강의 복을 주시고 사업의 번성의 복을 주시고 가정의 말씀의 풍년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그 입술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고 입술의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믿음으로 고백한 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들에게 그 손길의 끝에 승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0년도 한 해 우리 무한한 축복과 말씀의 축복과 하나님이 천대에 이르는 믿음의 복을 경험하도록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많은 계획 앞에 주님을 의지하며 인생의 시작을 알리는 귀한 새벽의 성도님들을 위해, 또한 세계와 열방에 흩어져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귀한 선교사님들과 도내 400여 교회 지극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모든 교회들을 위해, 또한 병상에 누워 하나님의 치료를 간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신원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